좋아서요. 아, 오늘 저 무지 거친 하루였거든요. 물론 수많은 힘든 날 중에 하루라 징징거리고 싶진 않은데. 아무튼 작가님을 보면 기분이 꽤 괜찮아져요. 처음엔 작가님 그림을 보면 그랬는데 이젠 사람을 봐도 그런 거야. 이게 내가 작가님 찾아오는 명분. 그러니까 이제 저보고 그만 좀 놀래요. 눈 그렇게 튀어나올 것처럼 땡그랗게 뜨지 마요. 사랑한다는 거 아니고 사귀자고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단 좋아한다는 거니까. 어쩌면 우리 두부 닮아서 그런 걸지도 몰라. 응, 우리 집 멍멍이.